안녕하세요, 진바삭입니다. 오늘은 장성호에 나왔고 수온은 십 도, 그리고 기온은 영하 이 도, 십일월 말 십이월 초로 넘어가는 시기입니다. shallow에 있는 고기들이 대체로 다 딥으로 들어갔을 거고 한 마리 두 마리 모여서 schooling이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을 건데 전형적인 딥 낚시, 슈팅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안으로 봐왔던 structure들이 이 상류 기준으로 왼쪽으로 좀 많았었거든요. 그래서 왼쪽을 조금 체크를 한번 해보고 그리고서 내려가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보시죠. Let's go let's go! 지금 전방 십오 미터 앞에 얘네들이 지금 그냥 딱 배 깔고 누워있는 것 같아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 분, 여덟 시 삼십오 분. 제가 어탐기를 쓰면서 느끼는 게 생각보다 풀링 속도가 굉장히 느리다라는 거를 많이 익혔어요. 그리고 우리가 뭐 아, 고기인가 보다. 아, 고기다. 아, 나이스. 와. 와. 아, 나이스. 와. 아, 나이스. 얘네들 위치 파악을 못해서 어렵게 해냅니다. 아, 와, 장성호 배스. 아직 따끈따끈합니다. 아, 고기 아닌 줄 알았어요. 어, 밑걸린 건가 싶었는데 딱 갔는데 쭉 딸려오더라고요. 그래, 이거지. 이거 만나려고 왔지. 바닥에 배를 깔고 있는 듯한 어군이 보여서 어, 이거 백타 나올 것 같은데 싶어서 넣자마자 사이즈는 사십사, 사십사 나오네요. 경계측 했을 때 사십사 사이즈. 그래도 장성호 배스들 상태 좋습니다. 확실히 깔끔하네요. 와, 빵 배스. 이야. 음, 음, 음. 조금 더 파이팅 넘치는 개체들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겨울철 대표하는 채비들이죠. 메탈 바이브, 알라바마, 지그류도 하나 정도 있으면은 딱 겨울은 끝납니다. 아, 한 세네 마리 있는데 <clears throat> 알라바마 말고 메탈 지그로 한번, 직공 낚시 수직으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두세 마리 있으니까 어, 반응 있네요.
마탱이 갔나? 느낌이 마탱이 갔는데요? 따라온다. 아, 나이스! 아, 좀 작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오, 아, 나이스. 아. 메탈 지그 수직으로 쭉 떨궈서 한 마리 더 만났고, 이쪽에 schooling이 되어 있긴 하네요. 애들이 사냥도 하고 한 여섯 일곱 마리 정도 찍히네요. 계속해서 한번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et's go let's go! 그 능선에 얘네들이 있네요. 여기다. 반응해주네요. 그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? 오, 아, nice! Boost! 아, 아, 작네. 아, 아, 메탈 지그로 한 마리 더 추가. 얘네들 지금 어탐으로 쭉쭉쭉쭉 부스터 쓰고 따라오는 게 다 보이네요. 아, 재밌습니다. 맨 처음에 그래도 좀 준수했는데 사이즈가 조금씩 작아지네요. 사이즈 교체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메탈 지그 수직으로 쭉 떨궈서 계속해서 고패질 사정없이 해서 한 마리 더 추가했습니다. 아, 이래서 다 안 내려오는 거구나. 아, 여기 있다. 찾았다. 찾았습니다. 아, 사람이 너무 많아서 민망합니다. 어, 아, 맞다, 씨. 여기 schooling 되어 있는 애들이 있는데 일단 <laughs> 너무 민망한 게, 아, 장성호 수변길 따라서 <laughs> 관광지 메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원숭이 된 기분입니다. 살짝 야, 좀 민망하지만 그래도 빠르게 하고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. 아, 바이트가 들어왔었어서 버릴 수가 없습니다. 메탈 지그로 십 미터권 공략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물, 물었나? 물었나 보다. 아, 블루길 달려있나 봅니다.
아니요, 뚱인데요?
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아, 장성호 중류 내려와서 이런 짜치 하나. 아, 어이가 없네요. 여러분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짜치만 나온다 싶어서 하류, 중류를 내려갔던 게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. 그래서 다시 상류로 올라와서 물에 잠긴 교각 계속해서 체크를 해봤지만 개체는 엄청 많아요. 진짜 떡 schooling이 되어 있다. 완전 한겨울 진짜 장성호 느낌이 팍팍 났지만 결국에는 걸어내지 못했습니다. 입을 절대 안 벌리고 애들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. 관심조차 없어요. 아직 오 년한 겨울은 아니지만 그래도 겨울 찍먹 재미는 있었다 라는 거고, 다음 영상에선 진짜 본격적인 슈팅 낚시, 이 라이브를 활용한 낚시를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은데 어군 탐지기랑 친하질 않습니다. <laughs> 좋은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시기도 하지만 가장 큰 거는 제 역할이니까 한번 그래도 노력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최근에 선생님들이 알려줘서 앞도 못 보는 사람이었다가 이젠 조금 보고 있습니다. 사이드 이미지를 보면서도 계속 험프라던가 있으면 라이브를 무조건 내려보고 최대한 활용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 겨울에 좀 더 확실하게 라이브를 이용해서 낚시를 즐기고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